음료는 과연 언제부터 시작이 됐느냐? 수세기에 걸쳐서 마시는 일은 진행이 되어 왔고요. 누군가를 만나고 얘기를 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이 되었던 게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. 그리스에서는 이런 사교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심포지엄이라는 걸 개최를 했어요. 사람들이 모여서 둥글게 원탁에서 대화를 나누는 시간들을 가졌는데 멀뚱하니 앉아서 대화를 나누기에는 뭔가 분위기가 어색하겠죠. 그러다 보니 어, 앞에 물이라든지 혹은 술 같은 걸 놓고서 얘기를 했어요. 그때 사용되었던 게 물을 약간 섞은 포도즙을 마셨다라고 해요. 지금의 와인의 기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포도즙을 마시면서 이건 정말 신들이 마시는 거야. 신들이 우리에게 준 선물이야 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신들이 내려준 선물이니까 누굴 만들었어요? 포도주의 신 디오니소스를 만들어내게 되는 거예요. 내 앞에 음료 한 잔 혹은 술 한 잔을 놓고서 얘기를 했을 때 분위기가 뭔가 조금 더 부드럽고 좋아지는 걸 느끼시게 되니까 아무래도 사람들이 누군가를 만났을 때 우리 커피 한 잔 할래요? 우리 술 한 잔 할래요? 라는 얘기를 계속하게 되는 것 같아요.